어제 새벽에 보니까 사고도 많이 나고 미끄럽습니다. 눈길에 어떻게 운전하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 얼어 있어요. 오토 홀드 이런 것들은 다 꺼주세요. 가다 섰다가 할 때 쿡쿡 잡혀버리니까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오로지 매뉴얼 모드로만 사용하겠습니다. 영하 8도입니다. 지금 여기도 완전 다 얼어 있어요. 자, 엔진 브레이크는 정지를 안 시키는 거예요. 바퀴를. 사람이 우리가 걸어가다가 빙판길이나 언덕길에 엄청 미끄러운 내려올 때 어떻게 내려옵니까? 천천히 살금살금 살금살금 내려오죠. 거기서 서버리면 쫙 미끌리 버리잖아요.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. 일단 멈춤을 없애고 여기에서도 엔진 브레이크를 이렇게, 브레이크는 살짝 밟으면서 엔진 브레이크와 같이 밟아줘야 됩니다. 내리막 빙판길이라서 엄청 위험합니다. 여기 브레이크 잡으면 저 포트 뒤에 가서 딱 그대로 뒤에 박아버립니다. 저는 브레이크 안 밟았습니다. 여기서 뒤에 차가 또 오서 바로 때릴 수도 있으니까 이제 여기서 브레이크 거의 다 서갈 때쯤 돼서 한 번 정도 밟아줘. 이걸 아까부터 밟아보면 이래 밟아보면 미끌리 봅니다. 저기 올라가는 오르막 좌회전이잖아요. 눈이 쌓여 있잖아요. 이렇게 더 천천히 가도 돼요. 1단 2단으로 올라가도 되고. 브레이크 안 밟았습니다. 저는 눈이 쌓여 있습니다. 만약에 이 차가 온다, 거의 다 섰을 때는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아도 괜찮아요. 자, 여기서 좌회전 하고 싶다. 엔진 브레이크 잡으면서 브레이크 한 번 정도만 툭 치주면 거의 뭐 정지 동작으로 가죠. 미끌린다 싶으면 이렇게 좀 컨트롤을 이렇게 해야 돼요. 핸들로. 천천히 하면 1단까지 내려도 괜찮다고 했습니다.
직진 상태에서 완벽하게 속도를 낮추고 핸들로만 선회해서 나가는 게 좋습니다.
브레이크 툭툭. 이런 응달에서 사고가 많이 납니다. 커브에서. 지금 좀 미끄러워요. 보십시오. 엄청나게 미끄럽습니다. 조금 밟아보니까 확 돌아가 본다 아닙니까, 차가. 여기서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 볼게요. 만약 앞에 차가 나온다 놀래가지고 어떻습니까? 이래 되지 않습니까? 맞죠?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. 엔진 브레이크를 잡아야 된다고. 여기서 뭐 브레이크를 잡아보면 그냥 이래 가보니 이렇게. 예.